Hello everyone. Hi, I'm Jen. 안녕하세요 여러분, 젠쌤입니다. 오늘의 우리 배울 학습 Day seventy-four 유닛에 왔습니다. 오늘 저희가 배울 표현은 give back 이라는 동사구예요. 아, 얼핏 조금씩 추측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give 하면은 우리가 무언가를 주다 라는 표현이었죠. 그리고 back 하면은 그냥 뒤가 아니라고 했어요. 단순하게 뒤라고 생각하시면 지금 해석이 안 될 거예요. 그죠? 응. 그래서 마냥 뒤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원래 있던 자리로 뭐 하는 거? 되돌려 주는 거. 그죠? 되돌아가는 거. 그것이 바로 back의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즉, 돌려주다의 의미가 바로 give back이 되겠죠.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는 것인데 그것을 give 한다라는 동사와 함께 쓰여서 give back 하면 돌려주다. 음. 우리가 물건을, 그죠? 누군거, 누군가의 물건을 빌릴 수고, 빌릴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말 안 하고 이렇게 사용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저 뭐 해야 돼요? 당연히 원래 자리로 물건을 돌려줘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give back을 쓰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우선 그 부분은 예문을 통해서 저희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제가 방금 얘기했던 이 give back의 의미 해석을 한번 교재에 나와 있는 것부터 같이 이해해 보도록 해요. 자, 책이 있으시면 책을 보시면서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책이 없으시면 영상으로 저와 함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back은 되돌아가는 의미이므로 주다인 동사 give와 함께 쓰여서요. give back 하면 돌려주다 라는 의미가 돼요. 조심할 거는 제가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back이라는 단어를 단순히 그냥 뒤라고만 기억하시면 이게 해석이 안 돼요. 그죠? 뭔가 복잡해 버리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되돌아가는 거, 특히 원래 자리로 돌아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아, 되돌아가는 것이니까 그것이 주다 라는 동사와 함께 쓰여서요. 되돌아서 돌려주는 거, 그쵸? 음, 돌려주다 라는 의미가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Give back. 원래는 give라는 의미, 주다 라는 의미가 있고 back, 되돌아간다 혹은 되돌려 이렇게 원래 자리로 돌아간다 라는 의미가 있는 이 두 단어가 합쳐져서 동사구가 되었죠. 그리고 이렇게 돌려주다라는 의미로 사용한다라는 거, 그렇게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면 돼요. 따로따로 생각을 하셔도 되지만 이것은 지금 우리가 동사별로서 give back이라는 아이는 하나의 덩어리로서 여러분이 이제부터는 기억을 하셔야 돼요. 즉 문장을 보실 때요. 항상 주어, 동사, 그리고 뒤에 어떤 단어들이 따라 나오는지를 눈여겨서 보시고요. 우리가 이 앞전 칠십삼 강까지 배운 단어들 있죠. 일반 동사와 그리고 그 뒤에 전치사 혹은 부사로서 오는 짧은 작은 단어들, 그 아이들이 있는지 없는지를 눈여겨서 보시면서 아, 있다면 원래 있던 동사, 원래 있던 그 단어의 의미로 별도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배웠던 이 동사별 책에 나오는 그 의미로 해석을 해야 된다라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럼 저희가 오늘은 give back이라는 표현에 대해서 의미 해석을 해봤는데요. 과연 예문은 또 어떻게 사용하는지 스텝 일에서 확인해 볼까요? 스텝 일, 문장 익히기. 자, 우리가 give back 하면은 돌려주다, give 주다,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니까 돌려주다 라는 의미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예문부터 어떻게 어떤 상황에서 어떤 의미로 이 동사별이 사용되는지를 같이 보도록 해요. 제가 먼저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들은 눈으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Ready? Don't forget to give back my money. <laughs> One more time. Don't forget to give back my money. 자, 어, 좀 돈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그죠? 어, 강하게 얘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우리가 여기서 이 문장에서는 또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했으면 하는 표현이 한 가지 더 있어요. 그게 뭐냐? 바로 앞에 나오는 don't forget to라는 거예요. 뭐뭐 하는 것, 즉 to 부정사 뒤에 나오는 그 동사의 행위들 있죠. 그 행위하는 것을 forget, 잊지 Don't 마라는 거예요. 부정이니까 하지 마. 그쵸? Don't forget to 동사 원형. 뭐뭐 하는 것을 잊지 마라고 누군가에게 당부할 때 저희가 항상 쓰는 표현이거든요. 여러분 비 오는 날, 그죠? 아침에는 안 오지만 오후에 비가 온다고요. 그럼 여러분 뭐라고요? 다들 어머니께서 집을 나설 때 우산 가져가는 거 잊지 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So you can use that. Don't forget to bring your umbrella. 이런 식으로 항상 뭐 하는 것을 잊지 마라고 할 때 저희가 늘 사용하는 표현이 바로 don't forget to 예요. 그래서 요거 같이 기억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오늘 배우는 동사구가 give back이었죠. 돌려주다. 그러니까 뭐 하는 것을 잊지 말아라고요? 돌려주는 거. 무엇을? My money. 맞아요. 내 돈 돌려주는 거 잊지 마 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Don't forget to give back my money. One more time. Don't forget to give back my money. 아까 제가 강하게 읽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이런 경우는 조금 감정이 <laughs> 들어가면은 그 친구가 아, 심각성을 알고는 알았어, 돈 돌려줄게 하지 않을까 <laughs> 싶어서 얘기한 거였어요. 그래서 strong. Don't forget to give back my money. I need them. 그쵸? I need it. 어, 라고 하시면 돼요. 음. 아까 I need them 빼고 I need it으로 넣어주세요. <laughs> 오케이? 자, 그리고 두 번째 예문 볼까요? He was reluctant to give the pen back. One more time. He was reluctant to give the pen back. 음, 저는 이 문장을 보면서 저 펜은 과연 어떤 펜일까 <laughs> 생각을 해봤는데 아마 아주 고급스러운 펜이 아닐까 싶어요. 자, he was, 그는 어떠한 상태다라는 거죠. 우리가 비동사를 사용하게 되면 항상 어떠한 상태임을 나타냅니다. 그의 상태, 어떤 상태? Reluctant. 자, 우리가 reluctant 하면은 무언가를 꺼리는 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망설여질 때, 그렇죠? 뭐 하는 것을, 그렇죠. To give the pen back. 뭐를 돌려준다고요? The pen. 그 펜을 돌려주는 것을 뭐 했다고요? 꺼렸다라는 거예요. 안 주고 있다라는 거죠. 음, 그 펜이 좋으니까. <laughs> 맞나요? 자, 우리가 뭔가 아, 이거 줘야 되는데 하는데 너무 이뻐서 맞죠? 음, 그럴 때 있잖아. 내가 조금만 더 사용할게. 뭐 내가 조금만 더 보고 있을게. 그럴 때 주고 싶은 마음이 이렇게 확 오지 않잖아요. 확. 그럴 때 아, 조금 망설여져요. 좀 꺼려져요. 그럴 때 저 단어 reluctant라는 단어를 쓰시면 돼요. 꺼리는 이라는 단어인데 he was reluctant to give the pen back. 그는 꺼렸어요. 뭐뭐 하는 뭐 하기를 to give the pen back. 그 펜을 돌려주는 것을 꺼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평소에 그렇죠. 무언가를 돌려주는 것을 꺼릴 때가 있다면 여기에 the pen이라는 단어 대신에 여러분이 돌려주기 싫은 그 물건을 넣어서 얘기하면 돼요. 뭐 가, 음, 이럴 때 되나요? 여러분 혹시 아까 첫 번째 문장에서 돈을 <laughs> 돌려달라고 했는데 아, he was reluctant to give the money back 이렇게 음, 그럼 어떻게 하면 말은 돼요? 그죠? 싸움이 날 수 있어요. <laughs> 자, 우선은 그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reluctant라는 단어도 어떤 행위를 할 때 이렇게 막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오지 않고 뭔가 꺼려질 때 그런 행위를 하고 어, 그런 상황이 나온다면 요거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잊지 마시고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He was reluctant to give the pen back. One more time. He was reluctant to give the pen back. 좋아요. 자, 세 번째 예문 따라해 볼까요? When are you going to give back my book? One more time. When are you going to give back my book? 자, 의문사가 들어가든 의문문에 속하죠. When 이라는 언제 시점이 나왔어요. 언제 are you going to be going to 앞으로 할 일, 그죠? 미래를 나타냅니다. Give back, 돌려주거니 라는 거죠. 뭐를요? My book 이라고 해서 음, 내 책이라는 거예요. When are you going to give back my book? 너 내 책 언제 돌려줄 거야? 라는 거예요. 이럴 때도 있죠. 우리 뭐 형제 자매 간에는 옷을 빌려갈 수도 있어요. 아니면 뭐 가방일 수도 있고 신발일 수도 있고 어떤 아이템일 수도 있어요. 그죠? 음, 그런 경우에 여러분들 요 표현 너 언제 그거 돌려줄 거야? 라고 물어보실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When are you going to give back my book? One more time.
When are you going to give back my book? 자, 세 가지 예문을 이렇게 접해보니까 여러분 대충 감이 오셨을 거예요. 아, give back은 돌려주다라는 의미이니까 대체적으로 이렇게 물건, 그죠? 물건을 언급할 때 사용할 수 있구나. 그리고 예문을 보아하니 give back 뒤에 목적어가 오기도 하고 give back 사이에 목적어가 오기도 하네. 이 말은 두 개 다 써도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쵸? 여러분들이 많은 예문을 접하면서 아, 이렇게도 쓸 수 있고 저렇게도 쓸 수가 있네를 눈으로 직접 확인하시면서 익히는 것도 참 도움이 많이 된다는 거. 그냥 무조건 외우는 것보다, 그죠? 외우게 되면 반드시 까먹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런 예문들을 눈여겨서 봐두시면 그랬었지, 그렇게 썼었지 라고 이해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도 자연스럽게 쓰는 그런 거를 배우지 않을까 싶어요. 단순 암기보다는, 그죠? 그래서 요 문장들을 어떻게 한다? 어, 맞아요. 마, 반복 읽기를 많이 하셔가지고요. 완전히 내 걸로 만드시면 돼요. 자, 한번 따라 읽어보도록 할까요? 제가 두 번씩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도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의미를 생각하면서 읽어보도록 해요. Ready? Don't forget to give back my money. One more time. Don't forget to give back my money. 두 번째 문장. He was reluctant to give the pen back. One more time. He was reluctant to give the pen back. 세 번째 예문. When are you going to give back my book? One more time. When are you going to give back my book? 라고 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잠시 멈추기를 누르시고 반복 읽기 연습하시고 완전히 암기를 한 후에 저와 함께 스텝 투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걸로 반드시 만드셔야 돼요. 오케이? 스텝 투. 입으로 말하기. 자, 열심히 반복 읽기 연습하셨죠? 그리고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세 문장 암기를 확실하게 했는지 확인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삼 초 안에 그 문장이 나오지 않으면 다시 스텝 원으로 가셔가지고요. 영상 보시면서 다시 한 번 더 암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 영상이 끝났을 때 아, 내가 적어도 이 세 문장만큼은 완벽하게 기억한다라는 뿌듯함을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꼭 그렇게 해주세요. 자, 첫 번째 예문이었죠. 내 돈 돌려주는 거 잊지 마.
여기서 물론 저희가 지금 배우고 있는 돌려주다 give back 이라는 동사구도 중요하지만 모두 패턴도 하나 나왔어요. 뭐뭐 하는 것을 잊지 마 라는 패턴이었죠. 그게 뭐였더라? 맞아요. 그거를 이용해서 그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자, 다 같이 뭐라고 했죠? 오, 잘하시네요. 돈을 많이 빌려주셨나 봐요. <laughs> 음, 의미가 확 와닿나요? 자, 뭐라고 했냐면 Don't forget to give back my money 라고 했어요. One more time. Don't forget to give back my money. 음, 내 돈 돌려주는 거 있지만 받을 건 꼭 챙겨야 돼요. 그죠? <laughs> 이 표현 꼭 기억했다가 써먹어 보시, 보시도록 할까요? 할까요? 어. 아, 이거 다시. <laughs> 이거 뺄게요. 음. 이 표현 기억했다가 꼭 받을 돈 있을 때 써먹어 보세요. 음, 다시 한 번 더. 내 돈 돌려주는 거 잊지 마. 뭐라고요? Don't forget to give back my money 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예문 확인해 볼까요? 그는 그 펜을 돌려주기로, 아, 돌려주기를 꺼렸다라는 거였어요. 다시 두 번째 예문 확인해 볼까요? 그는 그 펜을 돌려주기를 꺼렸다. 자, 우리가 꺼리는 이라는 단어가 조금 새로웠죠? 그 단어를 그의 상태, 상태를 나타내기 때문에 상태 동사, 그 동사와 함께 써서 얘기하시면 되었어요. 뭐라고 했죠, 이거? 오, 잘했어요. 자, 다 같이 해볼까요? 그는 he, 상태였다. Was, 꺼리는 reluctant, 뭐 하기를 to give, 뭐를 the pen back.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He was reluctant to give the pen back. 그 펜을 돌려주는 것을 꺼렸다라는 표현이었어요. He was reluctant to give the pen back. 그렇죠. 자, 여기서 꺼리는 이라는 단어, reluctant라는 단어, reluctant. 그렇죠. 조금 어렵나요? R L 갔다 오시면 돼요. R L. 그래서 reluctant, reluctant 라고 하시면 됩니다. So, he was reluctant to give the pen back 이라고 하면 그는 꺼렸다 라는 거예요. 음, 뭐 하기를? 그 펜을 돌려주기를. 자, 그리고 세 번째 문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내 책 언제 돌려줄 거야? 언제라는 의문사가 나간 게, 나온 거였죠. 그래서 의문사가 들어가는 의문문의 어순대로 기억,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뭐라고 했나요?
오, 잘했어요. 자, 의문사가 나오고 돌려줄 거야 라고 하는 거니까 앞으로 할 일을 해서 시제는 be going to를 쓰시면 돼요. 그래서 when are you going to give back 내 책인가요? My book 이라고 하시면 되죠. 다시 한 번 더. When are you going to give back my book? 그렇죠. 한 번 더. When are you going to give back my book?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음. 자, 이렇게 give back 이라고 하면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는 back과 주다라는 동사 give가 합쳐져서, 그죠? 탄생된 돌려주다의 의미로 이렇게 사용을 한다. 대체적으로 물건을 돌려줄 때 우리가 사용하는구나 라고 기억을 하시면 돼요. 덤으로 뭐 하는 것을 잊지 마 할 때 사용하는 표현 뭐였더라? 그렇죠. Don't forget to 동사 원형 그 표현도 배웠고 무언가를 꺼린다 라고 할 때 be reluctant라는 단어도 배웠어요. 이런 것들도 덤으로 기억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세 가지 문장 완벽하게 기억했음을 티를 내라고 했죠. 뭐 하라고 했죠, 제가? 맞아요. 댓글로 한번 작성해 보세요. 보지 말고. 그러면 여러분이 스스로가 아, 저 완료했어요. 공부했어요. 라고 뿌듯해 하실 것 같아요. 꼭 해주시고요. 저희는 그럼 이 또 give back이 들어가는 대화 속 같이 스텝 쓰리에서 확인해 보도록 해요. 스텝 쓰리, 실전 대화에서 연습하기. 자, 실제로 친구와 간단하게 대화를 주고받는 짧은 dialogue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우선은 어, mom 하고 나오는 거 보니까 가정에서 일어난 일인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인지 같이 눈으로 한번 추측해 보세요. 제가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Mom, John won't give me back my toy. Really? Did you ask him nicely? Yes, I did. But he won't give it back. I'll talk to him. 자, 어떠세요? 지금 어머니하고 그리고 자제분, 그죠? 어, 보니까 다른, 그렇죠. 어, 아들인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우선은 형제가 두 명인 것 같아요. 모르죠. 어, 더 있을 수도 있는데 우선 동생분 얘기를 하고 있네요. 맞나요? 음, 같이 한번 내용을 볼까요?
Mom, 엄마 부르죠. John won't give me back my toy. 존이요, 내 장난감을 돌려주지 않아요. 이 말이에요. 어, 얘가 가지고 논다고 이렇게 가져갔나 봐요. 그러고는 다시 돌려줘야 되는데 안 주고 있어. 그래서 엄마한테 얘기하는 거야. 도와달라는 뜻이겠죠? 그랬더니 어머니께서 Really? 정말? 그래요. Did you ask him nicely? 약간 또 이렇게 사이가 안 좋게 하면 기분이 나빠서 더 안 줄 수 있잖아, 아이들은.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너 어, 여기서 오빠한테라고 하네요. 그죠? 음. 존이 오빠였나 봐요. 오빠한테 자, 어, nicely 좋게 말했어 이 말이에요. 음, 뭐 친절하게, 그렇죠. 어, 막 건방지게 말고 음, 좋게 말했어 물어보는 거야. 그랬더니 동생분이 Yes, I did, but he won't give it back. 음, 그쵸. 네, 해, <laughs> 네 해야 되나? 음, 어, 말했어, 좋게 형한테, 어, 오빠한테. But he won't give it back. 어, 그러면은 지금 오빠면은 이, 여, 이 A라는 부분, 아이는 여자아이가 되겠어요. 그죠? 음, 어, 오빠한테 말했는데, 어, but he won't give it back. 어, 오빠가 그거 안 돌려준대. 안 돌려줘. 이 말이에요. 자, 우리가 아까 give back 하면은 물건을 돌려준다라고 했고 그 물건이 목적어였는데 그 목적어가 이렇게 뒤에 오기도 하지만, 그죠? 근데 이렇게 뭐가 될 경우? 맞아요. 어, 어, 목적격 대명사인 경우에는 무조건 사이에 들어간다라고 한 적 있죠. 그래서 give it back 이라고 해서 it이 나오면은 가운데 동사와 단어 사이에 들어간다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음. I'll talk to him. 그랬더니 어머니께서 어, 내가 오빠한테 얘기해 볼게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동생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어머니께서 여기서 도와주겠다라는 뜻이겠죠. 음. 자, 엄마와 딸의 대화였어요. 엄마와 딸. 그런데 딸이 갖고 노는 그 장난감을 누가? 존이라는, 존이라는 오빠가 가지고 노는데 동생이 달라고 해도 안 주기 때문에 어, 엄마한테 가서 요거를 도움을 요청하는 그런 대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용 이해되셨죠? 자, 그럼 한 번 더 내용을 이해하면서 다시 읽어볼까요? Mom, John won't give me back my toy. Really? Did you ask him nicely? Yes, I did. But he won't give it back. I'll talk to him. <laughs> 어머니 참 좋으신 거죠? Yes. 음. 자, 어떠세요? 내용 이해되셨나요? 그럼 우리 큰 소리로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큰 소리로 감정을 전달하듯이 엄마가 되었다가 딸이 되었다가 한번 해봐요.
Mom, John won't give me back my toy. Really? Did you ask him nicely? Yes, I did, but he won't give it back. I'll talk to him. 잘하셨어요. 마지막에 I will의 축약형인, 그쵸? I'll, I'll, I라고 발음하시고 L 발음을 연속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I'll talk to him. I'll talk to him 라고 하시면 됩니다. 물론 조금 더 속도를 내주시면 좋아요. I'll talk to him. 그쵸? 자, 오늘 저희가 배운 어, 표현은 바로 give back 이라는 표현이었어요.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는 back과 주다 라는 동사가 만나서 돌려주다 라는 의미로 하나의 덩어리인 동사구로 사용된다라는 것을 배웠고, 보통 어, 물건을 돌려줄 때 맞나요? 사용을 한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또 특별히 뭐뭐 하는 것을 잊지 마라는 표현 don't forget to 동사 원형 혹은 뭔가 꺼린다라고 할 때 쓰는 reluctant라는 단어까지도 같이 배웠었죠. 여러분, 요 모든 것을 여러분 머릿속에 꽉 다 장, 어, 담길 바라며 어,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Have a good one. Bye bye.